엄마, 나 이거 가습기 방에 가지고 간다.
어, 그래. 가습기 써야지, 이제. 이채.
잠깐, 나도 가습기.
어? 아, 이지, 이지.
가습기. 왜?
너는 엄마가 너를 위해서 아주 깜찍하고 귀여운 가습기를 준비했어.
진짜야?
어, 기다려.
와!
바로 오픈하러 가자.
짜잔! 이거 엄마가 준 미니 가습기예요. 이거 제가 언박싱 할게요.
네, 언박싱 하자. 어, 뭐야?
왜?
지훈아, 이거 언니랑 갖고 왔네.
안 돼! 내 거거든?
바꾸고 싶어, 이채은?
자, 제가 언박싱을 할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 차이가 엄청 나거든요. 근데 여기 안에 있는 건 이 박스보다 작을지 한번 보시죠. 가위로
가위 쓸 땐 모두 모두 조심하세요.
이렇게 나와요.
와, 진짜 작다. 이게 가습이 될까?
뒤에는
와, 오, 진짜 귀엽다.
우와, 진짜 예뻐요.
와,
엄청 작고 손에 잘 들어가요.
음, 안에 루돌프가 사슴이 들어가 있고 뿔도 있, 있어서 얘 이름이 그래서 루돌프 가습기인가 보네요.
그런가 봐요.
진짜 귀엽네요.
자, 이거, 이것도 따로 들어있어요.
음, 이렇게 큰 가습기는 전기랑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음, 얘는 그냥 이렇게 유에스비만 해서 차에서도 할 수 있고 정말 휴대가 간편한 가습기인 것 같아.
얘는 다른 그 선으로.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얘를 꽂아볼게요.
음. 아, 그렇게 해서 충전을 하고 배터리를, 엄마가 배터리를 가져올게요.
배터리를 해서 해야 돼. 자, 배터리를 이제 가져왔습니다.
여기 배터리, 배터리 가져왔습니다. 어, 대용량 배터리인데요.
아주 큰 배터리.
한번 충전해 보세요.
충전이 될 것인지.
자, 와, 와,
응. 우와. 아, 이거 그냥 꽂기만 해도 충전이 돼 있는 건가 봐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전기처럼 배터리를 음, 충전하지 않고 이렇게 연결만 하네요.
충전하지 않아도 되나 봐요. 너무 이쁘네요.
진짜 예쁘네요. 색깔이 보라색이었다가,
색깔이 바뀌는 거예요. 처음에 이 제품을 <laughs> 보면서는 색깔 고르는 건 줄 알았어요.
음, 음, 어, 맞아, 맞아. 어떤 색깔을 사지 고민했는데 이게 이렇게 색깔이 계속 바뀌는 거였던 거야.
색깔이 바뀌는 거니까.
와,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초록색, 파란색, 이제 보라색으로 바뀌었다가 다시 흰색. 와, 이거를 준비해봤습니다.
너무 예뻐요.
어떻게 여는지 한번 같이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밑에 케이스가 있는데요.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열려요. 와, 여기가 물을 넣는 수, 수조예요, 수조. 그리고 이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안에가 필터가 있어서 이 필터가 흡수가 되면서 가습이 되는 효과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지가 여기다 수조에다가 물을 좀 담아 보세요.
물을 넣어보겠습니다. 절대 흘리면 안 돼.
네.
으아.
<laughs> 진짜. 아, 진짜. 애들은 물만 가지고 오면 다 재밌나 봐요. 지금 이거는 가습기에 물을 넣는 건데 지금 그 물 넣는 것도 신나서 지금 다 흘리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잘 해서 흘리지 않게 잘 넣어주세요. 뭐 이렇게 긴장하실 것까지는 없어요.
어, 드디어.
와, 꽉 찼습니다. 한 사백, 사백 밀리리터 정도 가져왔는데
거의 다 찼네. 사백 밀리리터니까 원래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야 되긴 하는데 백 밀리리터니까
조금만 넣어도 돼요. <laughs> 이제 그럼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많이도 흘려. 자, 넣어볼게요.
네.
넣었습니다. 어, 어떻게?
이렇게 닫고 여기를 한번 딱 돌려주면 고정이 돼요.
여기를 돌려.
음.
자, 꽂겠습니다.
네, 꽂았어요.
꽂았습니다. 앞에를 보시죠. 어? 아, 버튼.
우선 전원은 지금 연결이 됐고, 그 아까 설명서를 보니까
버튼을 눌러야 돼요. 버튼을 누르면 물이 이렇게 올라오나 봐요. 이 여기 뒷구멍에 있는 버튼을 눌러볼게요.
네, 바로 나오지 않는다고 했어요.
아무 변화가 없네요.
안에 필터가 충분히 젖은 다음에 그때부터 가습이 시작된다고 했으니까 지금 음, 조금 지켜보다가 가습이 시작될 때 다시 찍어 보겠습니다.
조금 지켜보다가
버튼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지속적으로 쭉 나옵니다.
지속
근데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요, 이렇게
망가집니다.
망가지면, 어? 어? 안 나왔어요. 어? 다시 나와. 신기해. 어? 어?
어머! <laughs>
아, 이렇게 연속적으로 나오지 않고 쉬었다 나오고,
쉬었다 나오고 일어나봐요. 다시 켜보면 이렇게 지속으로 나오고 일 번은 지속, 이 번은 끊겼다, 어, 했다, 끊겼다, 나오고, 끊겼다, 나오고.
음, 다시 지속적으로. 음, 음, 음. 어, 끊겼다? 다시 나오고. 어, 한 가지 기능이 아니라 여러 가지 기능이 이 작은 가습기에 들어가 있네요.
너무 좋아요.
너무 이쁘고 신기하네요.
이지 잠자리에 오늘 언박싱했던 루돌프 미니 가습기를 틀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습도 충분하고요. 정말 조용하네요. 이번 겨울은 루돌프 미니 가습기로 촉촉한 겨울밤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언박싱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